대통령 박정희, 민족 중흥의 찬란한 금자탑 쌓고 비운 새 시대의 기수 전두환 대통령. 청렴 결백의 성품은 전 대통령의 또 다른 특성이다. 본격적으로 조선일보는 친일신문의 길로 들어갑니다. 백 주년 축하합니다. 백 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조선일보 동아일보 백 주년 축하합니다. 조선일보랑 동아일보가 창간 백 주년을 맞았습니다. 조선일보 뭐니뭐니 해도 국내 최대 최대 신문사잖아요. 유료부수 국내에서 유일하게 백만 부가 넘는 신문사. 동아일보 뭐 말해 뭐 합니까? 유료부수 이 위에 그 유료부수가 매년 증가하고 있대요. 이 어마어마한 두 개의 신문사가 백 주년을 맞았다고 합니다. 아, 역사도 깊어요. 그러면 그 백 년 전 이들의 창간은 어떻게 됐었는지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이 삼일운동 백일 주년이었잖아요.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일제 식민지배에 대항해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친 그날, 진심으로 위대한 그 삼일운동으로 일본은 조선인을 더 이상 힘만으로 지배할 수는 없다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강압적으로만 하던 무단통치에서 문화통치로 계획을 바꿉니다. 문화통치의 핵심은 친일파를 길러서 우리 민족의 단결을 억제하고 또 우리 삼일운동 같은 그런 독립운동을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의 문화를 존중하고 되게 자유를 인정해주는 척하면서 조선인을 회유해서 그들을 친일파로 만들려는 거죠. 그러려면 친일 지식인을 심고 특히 친일 언론인을 심어서 그들로 하여금 조선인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게 해야 한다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된 신문을 내도록 해요. 당시에는 우리말 한글로 된 신문이 딱 하나가 있었는데요. 매일신보였습니다. 이 매일신보는 총독부의 정책이나 주장 같은 것을 선전하는 기관지 역할을 하는데요. 이외에 친일파 신문 하나, 민족주의자 신문 하나를 더 내도록 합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이 신문들, 그게 바로 천구백이십 년 삼월 오일에 친일파 신문으로 나온 조선일보와 같은 해 사월 일일에 나온 민족주의 신문 동아일보입니다. 아, 우리말 신문 나왔으니까 뭐 다 됐네. 당연히 아니겠죠. 자, 이 조선일보는 친일파 신문으로 만들어지긴 했는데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 일본의 어떤 정책을 알기 위해서라면 매일신보, 총독부 기관지를 보지 조선일보를 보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게 경영난을 겪다가 천구백이십사 년에 독립운동가 신석우 선생님께서 조선일보의 경영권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덕분에 반일 민족주의자 신문으로 점점 점점 이렇게 거듭나는 것 같은데 그게 아주 잠깐이었어요. 왜냐하면 천구백삼십삼 년에 그 유명한 방응모 씨가 조선일보의 경영권을 가져가면서 다시 운명이 바뀝니다. 지금의 조선일보 사장 방상훈 씨도 이 방응모의 후손이에요. 방씨 일가가 조선일보를 인수하면서 본격적으로 조선일보는 친일신문의 길로 들어갑니다. 아, 조선일보야 뭐 친일파 신문이니까 그렇다 치고 동아일보는 민족주의 신문인데? 그러면 항일 운동에 굉장히 도움되는 신문 아닌가? No. 왜냐면 근본적으로 이 동아일보도 일본이 만들어도 된다라고 허가를 해서 나온 신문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조선 총독부에서 민족주의자들이 어디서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만든 신문이거든요. 이렇게 지금까지 두 신문사의 창간 배경을 살펴봤는데요. 이제 그들이 써낸 아주 멋들어진 기사들 한번 살펴볼까요? 첫째, 친일 반민족 기사. 조선일보, 동아일보는 스스로 민족지라고 하면서 독립운동에 힘을 실어줬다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조선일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일보 천구백사십 년 일월 일일자 보이십니까? 일장기 걸려있는 거. 그리고 당시 천황 부부의 사진도 있죠. 날짜가 황기 이천육백 년. 아니 근데 황기는 일본 왕이 즉위한 기원전 육백육십 년일 첫 해로 해서 한 일본의 연호잖아요. 이게 뭐 일본을 위한 기사지 뭐 민족지라고 할 수 있습니까? 자, 그 다음 동아일보. 동아일보 천구백이십사 년 일월 삼일 사설 제목 민족적 경륜. 소설가 이광수. 이광수 아시죠? 친일 소설가거든요. 조선은 지금 스스로 독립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우리는 이 등 국민으로서 일본에게서 자치권을 얻자. 어? 이게 민족지가 쓸 수 있는 기사입니까? 일제강점기라서 일본이 엄청 압박을 하고 진짜 때려 죽일 것 같아서 마음에 너무 전혀 없는 소리를 정말 어쩔 수 없이 했다. 그리고 죽지 못해서 이 기사를 실었다? 아니 그게 아니라 펜을 내려놓으셨어야죠. 솔직히 이렇게 입에 담기도 힘든 말을 썼다는 건 탄압만으로 한 게 아니라 내선일체, 즉 일본인과 조선인이 한 몸이고 모두가 일본인이 되어야 한다는 그 생각을 점점 점점 조선일보, 동아일보 당시 기자들이 했다는 증거라고밖에 볼 수가 없어요. 우리는 다 알고 있는데 그 와중에 조선일보, 동아일보는 서로 너네가 친일신문이잖아 하면서 싸우기까지 했습니다. 아휴. 둘째, 친독재 반민주기사. 아휴. 자, 조선일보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팔일자. 아니 이게 일 면부터 칠 면까지 다 박정희 추모 기사로 도배했고요. 이 기사에서 전부 다 박정희를 영웅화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박정희, 민족 중흥의 찬란한 금자탑 쌓고 비운에 가다. 조선일보는 이런 기사는 실으면서 민주화 투쟁에 관한 기사는 실지 않았어요. 동아일보도 한번 볼게요. 동아일보 천구백팔십 년 팔월 이십구일 새 시대의 기수 전두환 대통령. 전 대통령을 아는 많은 사람들은 그를 신념과 의지의 인물이라고 부른다. 청렴 결백의 성품은 전 대통령의 또 다른 특성이다. 그래놓고 동아일보는 스스로 독재에 맞선 언론이라고 합니다. 조선일보와 동아일보 기자들 중에는 당연히 유신 반대와 언론 자유를 외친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들은 대량 해고됩니다. 이런 기사들 외에도 셋째, 노도 악마화 기사, 넷째, 아님 말고식 북한 관련 보도 등등등등이 있네요. 사실 조선일보와 동아일보가 이런, 이런 류의 기사를 썼다는 건 우리 깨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다 알고 계신 일입니다. 기득권 세력과 발맞춰서 걸었던 역사, 그 속에 내면화된 식민지 근성, 신문사를 세습하고 가족끼리 경영도 해먹는 행태, 백 주년을 기념해서 두 신문사의 반성과 성찰을 바라면 이루어질까요? 우리 이 역사를 지켜봐온 깨시민 분들께서는 꿈 깨라 하시겠죠? 조선일보와 동아일보의 백 주년 특집으로 창간 배경부터 대표적인 기사들까지 살펴봤는데요. 어땠나요? 정확히 짚은 거 맞나요? 여러분의 댓글과 사랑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신천지 아니신가요?
신천지 아니에요.